진짜 이렇게 하는 기다 원래. 그래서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일이 너무 바빠서 장사한다고 오픈한다고 막 하다 보니까는 좀 소홀했어요. 그게 직업이 아니었으니까. 예, 유튜브가 직업이 아니어가지고 유튜브 자체는 직업이 아니었잖아. 예, 취미생활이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씩 이제 또 올려야지. 브이로그도 한 번씩 해볼 거고요.
그리고 카페 소개도 하고.
예, 카페에 대해서 이제 또 소개도 하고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정당하게 돈을 받아야 되겠죠.
이 뭔 개소리야!
유튜브 보고 왔습니다. 에스홀님 유튜브도 보고 왔어요. 이러면 제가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12,600원입니다. <laughs>
야, 치즈가 다 굳어갖고.
치즈하니까 치즈케이크 먹고 싶다, 이제.
저 있다, 이거.
뭐지? 이거 볼까? 형님 직접 만든 거다. 치즈케이크. 치즈케이크를 내가 만든 거 직접 맛을 보여줄게. 바로 만들었어. 이게 제가 직접 만든 <laughs> 치즈케이크입니다.
약간 딱딱하네.
원래 딱딱해.
왜?
<laughs> 존나 웃기게 비린다.
와, 이건 그냥 치즈 같은데?
그냥 치즈 느낌 나? 왜? 왜 그냥 치즈 느낌 나?
와, 망했다.
또 당한다, 또 당한다.
1250만 스코빌에 바스크 치즈케이크를.
아니 씨발 언제 했냐고.
맨날 따로 맨날. 오늘은 솔직히 안 할 줄 알았다.
아니 니는 어찌 알고 있는데?
나 아까 저 젓가락 가지러 갔을 때.
와, 씨발 그래. 아, 내가 낮에부터 얘기했거든. 설마 뭐 커피 했는데 뭐 타는 거 아니냐고. 와, 좀 심했다는데. 이거 제일 나쁜 새끼 말로.
내가 왜 밑에 가서나 위에 가서나.
응? 그래 줄이 되는데?
<laughs> 어때? 야,
아, 닥치를 모르대 왜 맨날 낸대. 아니
1년 만에 어때?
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야, 얘가.
진짜 오랜만에 먹지.
아, 난 이제 먹을 일이 없을 줄 알았지.
핫소스 아예 없는 줄 알았다, 형님.
<laughs> 야, 내가 핫소스를 버릴 놈이야?
다 쓴 줄 알았다. 여기.
<laughs> 임마 땀 봐라. 있어봐. 땀 봐라.
아, 그래, 알겠어. 아, 좀 그만 찍어.
시제지면 좋아.
삼켰어?
그러면 지금 안 삼켜지는 케이크인데.
깔끔하게 절단 제대로 깎아먹다.
아, 짜증난다 진짜.
옛날 기억나지? 이거 물 <laughs> 수도 보니까.
휴지 없어 따로. 아. 와, 와, 괜히 먹었다. 내가 원래 케이크 좋아하진 않는데. 아니 그래도 직접 만든 거라니까. 성의가 있으니까 먹어봤지.
내 성이 어때? 야, 좀 앉아있으라 가만히. <laughs> 좀 앉아있으라 가만히.
먹어봐라 앉아 지는지.
와. 와.
아, 죽여보고 싶다. 와, 일단 안 멈출 것 같은데. 진짜 진심으로 안 멈출 것 같아. 점점 심해지는 것 같지 않나? 둘이 먹으면 내가 먹을게. 같이 먹으면 먹을게.
나 안 먹고 그냥 채널 접을래. 다음에 좀 더 괜찮게, 예, 괜찮은 영상으로. 이게 또 바로 옛날 같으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괜찮은 영상 이래 나와야 되는데, 아, 이게 제대로 안 나오네요.
그러니까 이게 안 나온다. 너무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라서. 여하튼 여러분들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많이는 안 났거든. 진짜 많이 났다. 살짝.
인간이.
까고 있나? 임마 내일 죽어 있는 거 아이가? 형님. 내일 죽어 있는 거 아이가?
아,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지금도 죽었지만 내일도 죽어 있는 거 아이가?
한편 보러 가야 되겠다.
어쩐지 근데 실시간 하는데 카메라를 두 대나 놔두고 한다 했다.
미안하네 괜히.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아, 나 어디서 사악함도 좀 많이 약해진 것 같다.
<laughs>
괜히 미안하네. 예전 같으면 하나도 안 미안했는데.
그렇지.